안녕하세요. 해비와 교실의 김교수입니다. 이제 며칠 뒤면 드라마 연인이 대단원의 막을 내립니다. 파트1과 파트2 사이에 긴 휴식기가 있었음에도 이 드라마와 함께한 기간이 너무나 짧게 느껴지는데요. 이렇게 느끼는 건 아무래도 이 드라마가 많은 사람에게 큰 감동을 줬기 때문일 겁니다. 저도 이 드라마를 통해 단순히 재미를 넘어 크고 묵직한 울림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드라마가 정말로 끝나게 된다면 꽤 오랫동안 깊은 여운 속에서 헤매일 것 같습니다. 드라마 종영을 며칠 앞두고 있는 지금 저는 꼭 짚고 넘어가고 싶은 부분이 있어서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19화에서 완전히 드러난 장현의 과거에 관한 부분입니다. 19화에서 장현은 며칠간 의식불명의 상태로 누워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스스로 지웠을 기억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 기억은 누이의 죽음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어릴 적 장현은 7살 때부터 대학을 읽었던 수재로 보입니다. 그의 아버지가 장철인 것으로 보아 아마도 그는 엄격한 유교 집안의 자제였을 겁니다. 그러니 학구열 또한 아주 높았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다시 장현의 기억으로 돌아가면 장현은 집안의 종인 삼도와 누이의 관계를 먼발치에서 지켜봤습니다. 아마도 이들을 통해 연모의 감정을 처음 깨달았을 겁니다. 이 기억 장면에서 누이의 목소리가 들리는데 이때 누이는 이렇게 말합니다. 현아, 들리니? 이가 웃으면 꽃피는 소리가 들려. 이 말은 과거에 누이가 장현에게 했던 말일 겁니다. 그리고 이 말 덕에 사랑에 빠지면 꽃피는 소리가 들린다라는 걸 장현은 짐작할 수 있었을 듯합니다. 그래서 장현이 길채를 처음 본 순간 꽃피는 소리를 들었을 때 그는 직감적으로 자신이 사랑에 빠졌다는 걸 눈치챘을 것입니다. 하지만 앞서 말했듯이 장현의 집안은 엄격한 유교 집안이었습니다. 그래서 양반 자녀와 종의 연정을 용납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삼도는 두들겨 맞아 죽게 되고 이 일 때문에 장현의 누이도 자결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12화에서 장현은 소현세자에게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오래전 소인이 아는 이가 치욕이 파도처럼 덮치는 것이 두려워 죽음을 선택했습니다. 이때 장현이 언급한 이가 자신의 누이였을 겁니다. 즉, 이 말은 누이의 자결을 가리키는 말이었습니다. 장현은 그놈의 절 때문에 자살을 했던 누이에게 화가 났을 듯합니다. 그와 동시에 항상 누이를 그리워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고 보니 1화에서 능군리 아이들과 서당 시험을 치를 때 시제로 절이 나오자 장현의 표정이 싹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시험을 포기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드라마 초반에 조선의 규범을 못마땅해 하는 장현의 모습이 많이 나왔습니다. 이렇듯 장현이 조선의 정절을 부정하게 된 원인이 바로 누이의 자결 때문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과거 그 사건 때문에 장현은 부모와 의절하고 관노로 살다가 양천 형님 밑으로 들어가게 되었을 겁니다. 그렇게 성인이 된 장현은 겉으론 멀쩡한 남성이 되었지만 마음속엔 고향과 가족에 대한 결핍으로 뭔가 텅 빈 기분을 지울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애써 유별난 사람처럼 행동하며 괜찮은 척, 아무렇지도 않은 척 살아왔을 듯합니다. 그러다 길채를 만나게 되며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돌변하게 된 거고요. 돌아갈 고향이 없었던 장현에게 돌아가고 싶은 곳을 만들어주니가 길채입니다. 그러니 결국 장현의 마음속 결핍을 채워준 이도 길채였다고 생각됩니다. 즉 두 사람은 서로의 상처를 보듬어주며 서로에게 안식처가 되어줬던 겁니다. 다시 장현의 기억 속으로 돌아오면 장철은 어린 장현의 손을 잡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현아, 나는 너를 꼭 지킬 것이다. 아마도 이 말은 누이가 죽은 뒤 장철이 장현에게 했던 말로 보입니다. 엄격한 유교 집안에서 태어난 귀한 아들인 장현은 아버지인 장철에게 가장 소중한 존재였을 겁니다. 그런 장현이 아버지와의 관계를 끊고 사라졌으니 장철은 아버지의 죽음만큼이나 아들의 의절로 아주 힘겨워했을 듯합니다. 그래서 그는 아버지의 기일과 아들이 떠난 날을 함께 챙겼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나저나 19화에서 장현을 꼭 지키겠다라는 장철의 대사가 나온 걸 보면 결말에서 최대 위기를 겪게 되는 장현을 도와주는 이가 장철로 예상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저는 재밌는 상상이 떠올랐습니다. 만약 누이가 죽지 않았다면 장현은 장철의 가르침을 고스란히 받았을 테고 어릴 적부터 수재였던 것으로 미뤄보아 뛰어난 유학자가 되었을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처럼 자유롭고 능글맞은 장현이 아닌 뭔가 꽉 막힌 유교보이 장현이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 우리는 이미 유교보이 장현을 본 적이 있습니다. 19화에서 몸은 회복했지만 기억을 잃은 장현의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때 장현은 전형적인 유교보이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꾸 자신의 몸을 만지는 길채에게 본시 남녀 칠세 부동석이라 하여 라는 말을 건네기도 했고, 젓가락질을 해주는 길채를 보며 남사스럽게 라고 말하기도 했으며, 자신의 볼에 뽀뽀하는 길채에게 미쳤소, 이건 좀 심하지 않소, 벌건 대낮에 라고 버럭 화를 내기도 했습니다. 이런 모습들과 그의 진짜 배경으로 봤을 때 어린 시절 누이 사건이 일어나지 않았다면 장현은 연준보다 더 꽉 막힌 유학자가 되었을 것 같습니다. 어쩌면 조선 역사의 길이 회자되는 문신이 되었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하지만 유교보이나 유능한 문신이 되었다고 해도 장현이 길채를 사랑한다는 것만큼은 변하지 않을 겁니다. 왜냐면 기억을 잃은 장현이 길채를 바라보며 그녀를 보는 게 재밌다라고 말했으니까요. 이는 그저 재밌다라는 뜻보다 더 큰 의미였을 겁니다. 둘의 상황이 지금과 완전히 달랐다 해도 장현에게 길채는 그저 보고만 있어도 좋은 존재였을 것입니다. 단 길채의 입장은 확연히 달랐을 것 같기도 합니다. 만약 지금의 장현이 아니고 유교보이 장현이었다면 길채가 먼저 장현을 쫓아다니며 어떻게든 장현과의 혼인을 이뤄내지 않았을까요?
이런 즐거운 상상을 해보며 오늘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더 신박하고 유익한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헤비와 교실의 김교수였습니다.